4쿼터 시작합니다.
네.
자, 직진은 이대로 붙이는 게 중요하겠죠.
네. 12시까지 부탁드릴게요.
워낙 점수가 많이 나고 좋은 경기를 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네. 네네, 알겠습니다.
한지훈, 야하.
네.
자, 결국 이번 쿼터에서 제가 봤을 땐 직진은 문도훈이 없이도 안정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주는 게 포인트가 아닐까.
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제 남자친구인 공정훈 선수가 있다고 봅니다. 예. 잘 지켜줘야 되거든요.
남자친구.
예.
잘 어울리네요, 둘이.
아, 굉장히, 저희 굉장해요. 예. 아, 한지훈 좋고요.
야. 직진이 또 자유투도 꼬박꼬박 넣어주면서, 네.
그렇죠.
우승 후보로 급부상하는 것 같죠?
예.
야, 공정훈, 야.
어마어마하죠.
네.
예.
아니, 이거 파울했어도 칭찬해야 될 분이네요.
맞아요.
네.
아니, 안성건 언제까지 안 쳐갖고 저러고 저러고 있냐. 이게
아, 근데 오늘은 냉정하게 공정훈이 훨씬 좋긴 좋긴 좋아요.
걔 지금 지쳤다고.
근데
어디까지 보낼 거야?
아, 두 선수가 또 한신대 플라이트 선후배일 겁니다.
공정훈,
예. 한영수 선수랑 공정훈 선수가 한신대학교 더 플라이트, 어우, 또 이렇게 상봉을 했네요. <laughs> 근데 후배 쪽이 조금 더 잘하고 있죠, 오늘은.
그렇죠. 한신대 플라이트에도 김태기 선수가 있지 않나요?
황진호가 이제 시작하는데, 아, 현역은 그쵸. 예. 현재는 저 두 선수는 뭐 졸업한 지 이제 한 10년이 <laughs> 아, 공정훈 선수 10년까지는 아니지만.
하하. 네.
자, 여기서 공정훈에게 1대1.
야, 근데
자, 해봐야죠. 해봐야죠. 막기 버거워하거든요. 어우, 리바운드는 직진.
와, 김영백.
림을 안 닿아서, 오버타임 아닌가요?
네.
아, 이거 오버타임인데.
노카운트겠죠?
네, 맞아요. 이거 얘기해줘야 돼요. 예, 이거는, 예.
기계 오류인 것 같아요, 저건.
아니, 소리가 났어요. 들었는데 소리가 작아가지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건 맞아요, 맞아요. 직진 벤치도 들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무 소리 안 하는 것 같고요. 사실 오늘 나랑 제일 친한 건 HB40 형들이긴 한데
<laughs>
대화 형이 못 와가지고. 자, 그래서 비전 갑니다. 공정훈 남승현 이겨내네요, 드디어.
와. 네.
예.
드디어 깨냈습니다.
근데 공정훈 상대로 저게 진짜 쉽지가 않은데 남승현 힘이 좋긴 좋아, 확실히.
쉽지 않죠. 네.
아, 제가 공정훈 선수가 농구를 워낙 많이 해봐가지고 돌덩이거든요.
절대 안 밀릴 것 같아요.
예. 투입을 안 해주네요. 이런 거.
아.
아, 이걸 왜?
아, 제가 또 바람이, 자,
저 3번 이름 뭐야?
유태구 선수였던 것 같은데, 유재구 선수였던 것 같은데.
유재구 선수.
3번 좀 낫나?
자, 그 바람이 또 불고 있거든요. 제가 감히 한마디 하겠습니다. 문도훈 나와!
그러니까 유재구 저 친구 아까 내가 본 상황에서만 이상한 춤이 한 두 개 돌았다는 거야.
예. 아니, 학습이 돼야 돼. 학습이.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문도원이 없으면 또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문도 나와!
네.
<laughs>
그쵸. 교체, 센터 교체 가져갔어야 돼요.
네.
네.
미쳤어. 언제까지 끌고 왔어? 이 상황에서.
어우.
오.
아니, 잘 끊었어요. 지금 교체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뭐 공정훈과 안승범의 교체는 뭐 정확하다고 봅니다. 공정훈이 뭐 활약이 좋았지만 어쨌든 두 선수가 같은 역할을 나눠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두 선수의 로테이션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쳤어요.
근데 문도 나와!
또 다음 경기도 준비해야 되고요.
<laughs> 자, 이거 들어가면 또 애매해져요, 상황이. 오, 민병재 빨라요.
민병 빨라요.
자, 남승현이, 오! 자, 11점 차.
아니, 몰라요, 이거?
자, 이거 바람이 조금 뜨겁죠?
네.
예. 이거 추석 지나고 가을이 오는데 날씨가 뜨겁거든요, 요즘.
네.
이상기후라고 표현하는데 이상직진인데, 아, 문도 나와!
아.
하지 마. 그냥 네가 자꾸 관여하려고 하잖아, 관계.
네.
아, 항상 하시면서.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소리치는 거 하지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쟤네들한테 아니, 감독들이라든지 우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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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설이지 저건 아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나와야죠.
타임아웃이죠.
네.
예. 공격권은 바뀌지는 않은 것 같고요.
네.
예.
남승현은 좀 활로가 뚫리면서.
그렇죠. 아니, 사실 뭐 아직 11점 차여서 뭐 남은 시간이 5분이거든요.
네. 충분해요?
근데 어쨌든 3쿼터까지와 4쿼터의 다른 점이 뭐냐면 남승현이 드디어 본인이 할 수 있는 기술들을 정확하게 한다.
맞죠.
3쿼터까지는 왜 이상하리만치 정말 득점으로 연결이 안 됐는데 저 되고 있거든요, 이제.
그렇죠. 오늘 경기 오기 전에 헬스를 안 했나 봐요.
아, 그런가요?
네.
아.
뭔가 헬스하고 올 것 같은 몸이잖아요.
네.
아, 채팅창에서 또 혼날 것 같았다고. <laughs> 자, 과연 하모니 비전이
아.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근데 문도훈이 나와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나왔네요.
네. 남승현이 감각을, 아직 미들슛 감각은 찾지 못했고요.
남승현이?
야, 이거 왜 잡았냐?
밟아줬어요.
안 잡았으면은
예, 이거 직진 손 맞고 나갔는데, 예.
직진 손 맞고 나갔는데 왜 자꾸 나갔어요, 이거? 낮았으면 근데 정신이 말이 갔네.
예. 자, 어쨌든 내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모니 비전은 이번에 안승범을 뚫어내야 돼요.
네.
예.
이상재 씨,
아, 사고다. 1대1을 하는 한지훈.
네. 근데 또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네. 아, 저는 옛날부터 항상 얘기했는데 그 동네 동생한테 얘기했는데 한지훈이 진짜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카드가. 2번으로 되게 해줘야 되는 플레이만 딱딱 해주고.
빠르고 좋네요.
예. 처음 완전 초기 멤버일 거예요. 왜냐면 거의 2018년도에 저희랑 경기 뛰었을 때도 있던 선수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저는 항상 한지훈 선수가 눈에 띄더라고요.
자유투도 꼬박꼬박 잘 넣어주고.
예. 항상 에이스급 활약을 해주는 느낌이었고 조각으로도 굉장히 괜찮은 선수였던 것 같아요.
슛도 좋네요.
예.
몇 점이죠?
아니야.
아, 좋았던 하모니의 흐름이
하모니 하모니비전.
괜찮아.
다시 좀 사그라지는 것 같아요.
한영수, 민병재, 아,
알았어.
사이드 슛이 너무 안 들어가요.
네가 거기가 저기
한영수, 이거 어떻게 넣은 거죠?
Floater. 네.
주먹인 것 같긴 한데.
카림 앞줄 잡아주시죠.
자, 하모니비전 맨투맨으로 나온 것 같은데, 한지훈, 야, 이거 굳이 시간을 보내면 될 것 같은데,
오.
득점 레이스를 하냐?
야.
한영수가, 그러니까, 예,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요.
아니 왜 갑자기 득점 레이스야?
그러니까 직진은 지금 시간을 보내면 되는 팀 입장이잖아요. 그죠? 근데 상대는 싸우자고 맨투맨을 나와요. 그럼 서로 스크린을 걸면서 공을 빼고 7, 8초 남았을 때 문동고를 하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러닝을 한다. 좀 아쉬운 부분일 수는 있네요.
그렇죠.
뭐 연결이 됐으면 좋았겠지만 조금 더 좋은 수가 있지 않았나라는 얘기고요.
예, 농구는 시간이 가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오늘 한영수 득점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예.
한영수가 자유투를 넣어주면 모릅니다, 이거. 아이고야.
아.
10점차로 좁힐 수 있는 기회였는데.
네. 하모니비전 김상조의 침묵이 정말 아쉽네요. 네. 아우, 뭐죠? 어게인인가요?
한영수도 좀 지친 것 같아요. 교체가 거의 없었거든요.
예. 오늘 한영수는 일당백이죠. 지금 진짜 4인분 하고 있어요, <laughs> 사실상.
그렇죠.
저도 3인분까지는 그냥 먹는데 4인분은 못 먹거든요, 웬만하면.
4인분 힘들죠.
예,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네.
예.
4인분 이제 먹방 유튜버부터 이제 가능하죠.
그렇죠. 아, 들어가질 않아요. 아.
야, 둘 다 놓친 건가?
둘 다 놓쳤죠? 셋 다 놓쳤죠? 3개가 있었으니까. 그렇죠. 급할 필요가 없어요. 직진은. 문도훈이
이 선수가 좀 무리를 했던 선수 같은데 아까 트래블링이죠.
트래블링, 네.
예. 방금은 3콜이 나왔어요. 예. 이게 유재구 선수가 아까 턴오버가 좀 나왔었는데 이번엔 뭐 근데 공격을 해야 됐던 상황이기 때문에
저기 다 나가라 그래. 저기 몸 푸는 애들 다 나가라 그래. 다 나가라 그래.
황진호?
들어가나요? 림도 안 맞네요. 제발요. 아니 저는 김수철 선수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까부터
저 선수를 계속 기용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예, 거의 유일하게 달리기를 하고 있는 선수거든요.
네. 뛰어주고 있어요.
예.
직진은 이제,
자, 그쵸. 시간을 보내다가 문도훈이 아까 저 한지훈, 아, 한지훈 좋네요.
야,
예. 비전 빨리 가야죠. 시간이 많지 않아요.
비전 특성상 뛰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예.
김상조가
김상조, 드디어 들어가는 김상조. 뭐 아직 늦었다고 보기는 뭐 어렵기 때문에, 예.
어렵죠. 네, 잡을 수 있어요.
직진은 같은 플레이죠. 문도훈이 한 12초에서 15초 정도 드리블 치다가 1대1 하다가 직접 가던가 빼주던가 직접 가는데, 아, 예.
아, 이걸 넣어줍니다 또. 야, 스틸까지.
아, 수비까지.
오늘 뭐 문도현한테 요리를 당했네요.
예.
네.
사실상 혼자 다 하네요.
그렇죠. 이런 카드들이 또 덤비거든요.
예.
거기 마스크 쓰세요. 하모니 5번.
시간 잘 보내죠, 직진.
네.
예.
아, 근데 못 막아요 또 문도훈을.
어우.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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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밀어야 돼요.
센터 가지 않았어요. 한영수, 오.
와, 수비 좋아요. 와. 직진 이제 속공 수비까지 됩니다.
예. 이번 김선명의 좋은 수비로 어느 정도 좀, 예.
어느 정도 능선을 넘었죠 지금은.
예. 10점 차기 때문에.
타임아웃을 양팀 다 쓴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약간 이 정도면 직진이 이걸 역전 당하면 안 되는 수준의 남은 시간과 점수 차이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팀 파울도 이상적으로 남아있어요.
예.